자, 오늘 그리고 요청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스트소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스트소프트는 여전히 관점 똑같습니다. 앞전에 파동 하나 잘 만들었고 에이비씨 조정 나왔고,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일, 이, 삼, 사, 오, 오파가 한 번 더 나와야 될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자, 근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왜 자꾸 저한테 물어보시는지 이해는 됩니다. 근데 자, 주식이라는 건요, 결국 목표가를 가져가고 그 목표치에 다 도달했을 때 내가 매도를 하고 나오는 전략이 존재를 해야 됩니다. 자, 근데 내가 거기에 대한 비전이 없고 어떻게 될지도 불안한 상황에서 계속 하염없이 기다리고 주가는 빠지기만 하니까 손절이 마려운 거예요. 아, 정리할까? 진짜 안 가네. 시간도 질질 끄네. 언제 가지? 이게 대한민국 대한민국 주식하는 개미들의 처참한 현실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걸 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죽하면 주식은 기다림의 미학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한 말씀만 드릴까요? 그렇게 급하면, 그렇게 급하면 코인 하시면 돼요. 코인 빨라요. 여러분들이 성격 급해가지고 주식에 이득 될 게 있습니까? 없어요. 그걸 세력들이 노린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국장이 털어먹기가 좋지. 왜냐? 횡보 여기서 만약에 이스트소프트 여러분들 육 개월간 횡보시키면 여러분들 기다릴 수 있어요? 다 던지고 나가겠죠. 가격이 내리든 뭐든 지키든 뭐든 육 개월 지나면 다 던질 거예요. 그리고 가는 거예요. 그럼 누가 이기겠습니까? 세력이 이긴다는 거예요. 그렇죠? 만약에 뭐 좀 강하게 말, 말씀드려서 이렇게 삼각수렴 그렸다. 수렴. 그리고 요 원투 막 계속 계속 위아래 흔들다가 빡 가버려. 살아남아있는 개미 있습니까? 없단 말이지. 계속 분석을 올려, 올려달라고 하시는데 뭐 제가 올려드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기다리지 못해서 상대에게 압박을 하고 왜 내 주식은 안 가냐고 혼자서 자기 자신을 갉아먹고 그런 행위를 하면은 결국에는 이 싸움에서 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지금 혼내고 싶어서 혼내겠어요? 그렇게 하니까 계속 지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이겨야지. 그렇죠? 그러면은 기다리셔야 되는 거예요. 기다리셔요. 제가 분석을 해준다 해서 무조건 바로 이렇게 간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목표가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내가 기다림을 필요한다. 어느 순간 내가 손절하고 나갔을 때는 이미 날아가고 다시는 잡지 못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장일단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내가 저가에 사면 그만큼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고, 올라갈 때 내가 샀으면은 조정 줬다가 다시 가는 거에 대한 생각, 그리고 다시 가지 않는 것도에 대한 생각, 일장일단이 있는 겁니다. 대신 빨리 수익이 난다라는 거. 그렇죠? 본인이 스윙의 종목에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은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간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기다림과 동시에 내가 손절했을 때에 대한 그 충격감도 감내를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식은 인내의 싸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 알 때, 모를 때는 기다림이라는 게 정말 어렵기 때문에 어려워요. 여러분들, 스윙이 쉬울 것 같습니까? 단타가 쉬울 것 같습니까? 스윙이 곱하기 한 이천 배는 더 어려워요. 내가 맨날 주식시장을 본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마음 단단히 드시고, 지금 자리가 저는 오히려 빨리 튈 수 있는 좋은 자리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스트소프트는 상방의 형태가 더 많이 보이니까 홀딩 잘 하셔가지고 수익 크게 한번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목표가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계속 이걸로 힌트를 얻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상세하게 좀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이건 좀 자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 단기적으로 보는 목표가만 짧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만 칠천 원 선 부근까지는 한번 쏘지 않을까 이렇게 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는 결국 크게 갑니다. 예, 추후에는 크게 가니까 에이아이 삼촌 차트 믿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우리 가족방 아직도 안 오신 분들 엘케이삼양 보이십니까? 오늘 육 점 육구 퍼센트에 추천 나갔습니다. 오늘 엘케이삼양 상한가 같습니다. 무료 추천주 받으실 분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거든요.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후원 보이시죠? 저희 다 이거 추천주 받고 주시는 겁니다. 가족방 빨리 입장하시고요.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